예, 요즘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 종교 화합을 이끌어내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중창단까지 결성해서 아주 큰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사 인 사색의 멋진 네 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전북 전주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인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그 원광대학교 마음인문학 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원불교 박세웅 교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개신교 김진 목사고요. 개신교 안에서 수도공동체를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대한불교 조계종 남양주 선관사에서 머물고 있는 성진 스님입니다.
네.
네, 저는 천주교 서울대교구에서 사회사목국 부국장을 하고 있는 하성용 신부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요즘 뭐 제일 핫하신 분들이고 이제 인싸가 어느덧 돼 있는데 길거리 다니면은 뭐 사진도 같이 찍자고 하고 사인 요청도 하고 그럴 것 같아요.
네.
어떻습니까? 인기 실감하고 계세요?
우리 스님과 같이 다니면 훨씬 더 그걸 피부로
네.
맞아요.
확실하게 느낍니다.
배가 됩니다. 배가. 네.
아,
왜냐하면 다른 분들은 보면 혹시 아닐까 이러다가 스님 딱 보는 순간 아, 맞구나.
어, 맞나? 아닌가? 네. 맞다. 어.
그래 달려옵니다.
제가, 제가 거의 에드벌룬처럼 이렇게 거의 같이 다니면 온 동네가 한, 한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네.
에, 우리 신부님은 어떠세요? 간혹 그 스님으로 오해받기도 한다고.
어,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절에도 몇 번 공짜로 갔었고요. 그 다음에 제 생일은 아니었고, 저랑 같이 있는 분 생일 축하하려고 이제 케이크도 올려놓고 이랬는데, 뒤에 식사 끝나고 나가시는 스님이 저보고 스님 생일 축하한다고. <laughs> 제가 아니라고 말하기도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아니, 어제도 우리 신부님이 저녁 식사하는 장소였는데요.
네. 네.
저 대신 그 저희 불자분이 저희들 팬이신 건가 보더라고요.
음, 음.
신부님 식사를 대신 내주고 가셨다고.
어, 네.
사진도 같이 찍고 불자분이랑, 네네네.
불자분이 결제를 해주셨습니다.
네네네.
네.
네, 참 재밌는 상황들이 많이 연출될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방송 출연 요청도 많고 그런 가운데도 중창단 만남을 또 만드셨던데 누구 아이디어예요?
스님이 먼저 제안하셨죠.
네, 처음 제안하셨죠.
예, 이제 뭐 제가 원래 항상 먼저 좀 뭔가를 던지는 거고요.
네.
수습은 이제 목사님이야 교무님, 신부님이 이제 수습을 해주시는데요. 이제 가장 중요했던 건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만나기도 했었지만 이제 이런 거를 그냥 일회성으로 그치지 말고 어, 많은 분들하고 종교를 있으신 분이나 또 다른 종교를 가지신 분들이나 종교 없는 분들도 저희와 편하게 공감하고 또 저희도 또 위로를 받고 위로할 수 있는
음,
음.
그러니까 어떤 게 있을까라고 같이 이제 고민해서 결국은 이제 중창단을 <laughs> 만들게 된 거죠.
오, 노래는 누가 제일 잘해요?
뭐 노래는
네, 에이스십니다. 네, 슈퍼 에이스.
슈퍼 에이스입니다. 슈퍼 에이스.
뭐 제가 제 입으로 제일 잘한다고 말하기에는 약간 쑥스럽습니다만.
항상 또 찬송가도 부르시고
네,
네, 네.
하시니까.
네, 네.
아니, 그래.
그 우리 중창단의 의미는 사실은 그 기존에 종교인들이 이렇게 만나는 모습은 좀 있지만 사실 굉장히 이례적인 게 많았잖아요. 그래서 좀 더 대중한테 다가갈 수 있고 좀 더 상시적으로 좀 접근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노계를 매개 삼은 거죠.
음.
네, 네.
음, 그러면 선곡은 어떻게 해요? 찬송가를 부를 수도 없고 어떤 노래를 주로 부르나요?
저희가 그래서 종교적인 노래는 안 합니다. 네. 그리고 대중가요로.
대중가요만.
어,
예, 그게 이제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종교를 가지신 분들만 만나는 게 아니라 이제 비종교인 분들도 만나야 되는데, 혹시라도 이제 저희가 종교 노래를 하면 너무 뻔할 수도 있고 혹시 이제 다른 종교를 가지신 분이 거부감이 있으실, 있으실 수도 있어서 저희가 그래서 대중가요만 하고 있습니다.
음, 와,
네.
그 문제는 대중가요로 하는데 너무 종교적으로 부르죠. <laughs>
대중가요.
저는 염불 스타일로 부르고요.
네.
네.
네, 네.
저는 찬송가 발성이 나오, 나올 수밖에 없고.
네.
아무래도
네. 네.
네.
네.
어, 교무님 뭐 어떤 편이세요?
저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laughs> 그냥 네, 일반 노래로 부르고 있습니다.
음, 음, 그 듣는 분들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어, 일단 저희는 노래를 하게 돼 귀로 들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노래 실력이 목사님 빼고는 정말 저희가 다 도토리 키재기여가지고
음.
음.
요즘 아직까지도 마음으로 많이 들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앞서 이제 네 분 소개할 때, 음, 정말 네 분의 사인 사색 매력으로 종교 대화합을 이끌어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소개를 네 분 사이에는 불협화음 같은 건 없으세요? 그러면 의견 대립이라든지 뭐 식사 때라든지 뭐.
어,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스님이 말씀해 주실 겁니다.
아,
왜 없는지를.
네, 저희는 철저하게 매너의 관계입니다.
네. 음.
네, 저희의 관계는 뭐 딱 두 자입니다. 매너.
음.
예, 매너기 때문에 뭐 그리고 이제 어느 한 분이 뭔가를 하자고 하셔도 뭐 다 따라가도
음,
음.
아무 이상이 없는 분들이기 때문에 별로 그런 건 없고요.
음,
단지 이제 메뉴, 식사 메뉴만 이제 저에 대한 배려 때문에
음.
음, 음.
고민을 좀 해주시는 거지 뭐 다른 건 없어요.
주로 뭐 드시는데요?
스님이 계시면 국수,
음,
칼국수.
예, 중국집 이런 데 가고요.
음.
스님 안 계시면 바로 고깃집으로 갑니다. <laughs>
<laughs> 고기를 즐겨 하시는군요.
네, 네.
네. 평소, 음, 각 그 종교 지도자로서, 음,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아요. 또 직업 있는 분들은 직업에서 얻는 그런 어떤 그 뭐 직업병도 있고 스트레스가 있잖아요.
음, 음.
어떤 스트레스가 있는지 궁금해요. 우리 신부님은.
어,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특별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러진 않는데요. 아무래도 당연히 이제 업무적으로 이제 받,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스트레스적으로. 근데 그런 걸 받더라도 저는 이제 나머지 세 번 만나고 이러면서 되게 많이 위안이 되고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스님 같은 경우는, 어, 새벽 예불도 힘들고 뭐 또 절을 워낙 많이 하시잖아요. 뭐 이천 배, 천 배, 삼천 배 뭐 이렇게 하, 하지 않나요?
저도 이제 뭐 삼천 배 이런 거는 진짜 특별한 어떤 시간대 저도 뭐 어, 훨씬 젊었을 때 한 팔 년 전에 하루에 삼천 배씩 이제 백 일, 그게 마지막이었던 것
음. 음.
음.
같아요. 보통은 한 백팔 배 정도. 백팔 배는 한 천천히 하면 이십이 분? 빨리 하면 한 뭐 십칠, 팔 분 걸리거든요.
와.
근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백팔 배 연습이 되면은, 예, 그렇게 어렵다는 생각은 갖지는 않습니다.
음.
음. 아니, 삼천 배 하면 무릎 관절도 좀 안 좋아질 것 같고 해서.
예, 하지 않고요. 아, 그 생각하기보다 일단은 전체가 다 힘들기 때문에 <laughs> 뭐 특별하게 무릎은 아프다고 자꾸 어떤 분들이 하시는데 무릎이 아프다는 생각을 갖기 전에 일단 숨이 차고요.
에, 음. 음.
힘, 힘이 들죠. 예, 사실 이거는 힘이 드는데
음.
음.
대신 이제 이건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그 자기가 호흡에 맞춰서 그냥 느리신 분들은 열한 시간 해도 되고 한 한 시간 하고 오십 분 하고 십 분 쉬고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하기 때문에
음. 음.
음.
뭐 조금 인내가 필요하지 육체적으로 힘든 부분은 어느 정도만 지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해봤을 때는.
음.
네.
그 삼천 번을 또 센다는 것 자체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계수기라는 게 있습니다.
네. <laughs>
예전에 삼천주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염주 안에 삼천 개 딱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 염주를 세는 분이 따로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칫하면 이제 빠질 수도 있으니까 세는 분, 죽비를 쳐서 안내하는 분 있는데 요즘 이제 계수기라고 카운터 되는 게 있습니다.
음. 음.
누르면 아주 편리해져서.
편리해졌네요. <laughs> 네.
<laughs>
목사님은요? 목사님도 새벽기도 힘들잖아요.
그, 예, 뭐, 삼, 목회를 할 때 새벽기도 힘들어하는 목사님도 좀 계시죠.
네.
그러나 이제 대부분은 이제 신학생 시절에 많이 훈련이 되기 때문에 이제 목사 임직을 하게 되면 뭐 새벽 기도는 그렇게 힘든 것이 아닌데, 가장 힘든 거는 저 같은 경우에 그 목회할 때는 사실 목회 다양한 분들이 교회 안에 계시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의 의견이나 또 이런 분들의 반응을 다 수용해야 되고, 또 싫어도 싫다는 말 못하고, 예, 또 화가 나도 참아야 되고, 뭐 성직자라는 또 이미지가 있고 목사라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음.
음.
거기서 오는 내면적인 힘듦이 목사님들한테 가장 힘든 것이 아닐까 좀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사실은 예수님의 뜻을 잘 전달해야 되는데 자기가 못 깨치면 사실은 헛소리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깨달음을 얻기 위한 그런 수행이나 수도하는 그것이 가장 힘들죠. 네.
음. 우리 교무님은요?
네, 저희도 뭐 수행상으로는 이제 아침 새벽 다섯 시부터 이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수행을 하게 되면 이제 그런 것들이 일상적인 생활 패턴이 아니다 보니까 힘든데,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사실 이제 시간이 지나면 점차 익숙해지고, 저도 이제 우리 목사님하고 거의 같은 심경인데, 가장 종교인으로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어찌됐든 솔선수범을 해야 되잖아요. 내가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일치가 돼야지만 가르치는 사람들한테 어떤 그 시-, 신뢰를 얻어서 그런 어떤 법이 전해지는데, 그런 괴리감, 내, 내가 아는 바대로 실천하지 못하면서 남을 가르치려 할 때 그때 가장
음. 음.
음.
많이 스스로가 참 많이 부족함에 대해서 많이 걱정도 하게 되고 그런 부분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군요.
네, 네.
특히 요즘은 이제 네 분이 방송을 타기 때문에 더 모범을 보여야 되고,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예, 그런 점들이 더 어깨가 무겁지 않을까 싶고요.
네, 네.
오월은 이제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가족 간의 이제 화합이라든지 소통도 하고 좋은 시간을 많이 보내는데, 신부님하고 우리 스님은 오히려 반대일 것 같기도 해요. 좀 이때가 외롭지 않을까 싶은데
정반대로 이때가 더, 더 복잡합니다.
어떤 점 때문에요?
<laughs> 왜냐하면은 이제 가정의 달인 만큼 접촉이 크잖아요.
음.
그러면 그만큼 또 불협화음도 큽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자의 입장에서 서운한 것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때 더 가족관계에 대한 상담이나 어, 어려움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군요.
사실은. 예, 그리고 또 아예 좀 서로 어색하면은 차에 절에 오는 경우도 있고,
네.
음, 음, 음.
음.
아이들 데리고 부부가 와서 네, 아예 같이 와서 절에 들었다 가는 경우가 있어서 오히려 제 사태, 제 생각에는 사찰에 오월 달에 더 많은 분들이 오시지 않나?
음. 음.
이런 생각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우리 신부님은요?
네.
네, 저도 뭐 스님하고 비슷하게 오월 달에 이제 더 행복해져야 되고 더 행복하게 보여야 된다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거꾸로 이제 갈등이 더 커져서 이제 뭐 상담하시거나 성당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뭐 이제 뭐 전화 스님이나 뭐 가족이 없어서 외롭다 이런 것보다는 이제 스님하고 저하고 좀 다를 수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동기들하고 되게 끈끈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이 좀 지나게 되면은 부모, 심지어 부모님도 되게 좀 이렇게 불편하고 어색하고 이런데 동기 신부님들은 엄청 편합니다.
음.
그래서 이게 오히려 새로운 가족, 그 다음에 어, 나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고 나와 끝까지 함께 갈 사람에 대한 어떤 고마움, 그런 것들이 더 커지는 게 오월 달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이제 서로 네 분이 자주 만나다 보니까 가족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안 보면 보고 싶고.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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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그죠. 거의, 예. 어떨 땐 제가 신부님 보고 스님보다 더 자주 만난다.
사실 뭐 저는 가족보다 더 많이 대화를 하는 경우니까.
네.
맞아요.
아, 요즘 이제 우리나라가 전반적으로 그 어느 나라보다 출산율 저하가 심각한데 이게 이제 종교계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그래요.
음.
음.
그렇죠. 네.
교회 같은 경우는 이제 여름 성경학교도 이제 없어지는 곳도 많고 출가하는 분도 줄고 있다고
네. 네.
그렇죠.
하고.
출가자 가면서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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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면된 문제죠.
그러니까 그 원래 종교인의 증가 수가 그 종교의 출산과 관계가 밀접하거든요.
예를 들면 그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그 기독교 가르침 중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는 창조의 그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돼 있어서 애를 낳고 키우고 하는 걸 굉장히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여겨서 그 산아 제한 이런 것도 굉장히 사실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랬는데 요새 문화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것도 거꾸로 이제 사회 문화 영향을 우리 기독교가 받으니까 기독교인들도 이제 애를 많이 낳지 않게 되니까 굉장히 주일학교가 지금 거의 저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죠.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그 절도 예전에는 육남매, 칠남매니까 한 사람 출가해도 큰 신경을 안 썼는데 부모
음.
예, 거의 한 삼십 년 전으로 끝났죠.
입장에서.
거의 한 삼,
음,
예.
사십 년 전으로. 오히려 이제, 이제 그래서 오히려 출가하시는 분들의 의지나 이제 마음의 각오 이런 부분들은 더 커졌던 것 같고요.
음.
얼마 전에 사실은 또 이렇게 참 이율배반적이지만 저희가 또 성가정이라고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세운 입양시설을 저희가 이제 방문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며칠 전에 저희가 또 소정의 물품도 마련하고 기부도 하고 하면서 뵀는데 이렇게 참 부족한데 또 입양하는 기관에는 또 많은 아이들이 있는 걸 보면 또 참, 예, 해외
네. 음. 해외 입양도 많이 나가고 있고요. 네.
국내 입양, 뭐, 네, 네.
입양도 굉장히 많고 뭐 성가정은 뭐 신부님께서 말씀하신 국내 입양을 하시는 곳인데 또
국내 입양만, 네, 네.
음.
그런 걸 보면은 또 참 마음이, 예, 출산율 적어들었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입양을 기다리는 아이들이 많다는 것 때문에 또 그런 건 또 보면은 한, 또 출산율만큼 또 풀어야 될 문제 아니겠나 또
안타깝죠. 네. 음.
음.
이런 생각도 갖습니다.
맞습니다. 네. 해외 입양 대신에 국가가 좀 그 아이들을 품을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네.
네. 신부님은 어떻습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출산율 저하가 큰 영향을 미치죠?
네, 그 뭐 저출산 고령화는 종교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 그렇고 큰 영향을 미치죠. 미치는데 이제 저희 천주교 같은 경우에는 이 사회 현상에서 보면 여기에서도 약간 그 부익부 빈익빈이 있다. 그래서 이제 경- 경제가 좀 어려운 분들은 출산율이 그 통계적인 거긴 하지만 훨씬 더 낮고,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 그, 그 출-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은 출산이 높은 것은 이게 그냥 환경적인 거 아니면 마음가짐 이런 것보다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잖아요. 그래서 뭐 모든 종교가 다 마찬가지지만 이제 부익부 빈익빈 현상을 해결할 수 있게, 그리고 그것을 느끼지 못하게 만드는 데에 종교의 본래 목적이 있어서 저희 천주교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 나름대로는 이걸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누그러뜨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 그다음에 연구 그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국가적으로 이제 큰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출산율 저하가. 어, 네 분이 우리 전라북도 전주를 찾은 까닭은 이번 주에 원광대학교에서 네 분을 또 초대해서 특강이 있더라고요.
네, 네.
어떤 내용으로?
네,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활동을 하면서 항상 이제 원불교 쪽에서 이분들 이렇게 모시고 싶었었는데 마침 이제 원광대학교 이제 비교과 통합센터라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세계 고전 광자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
음.
근데 거기에 이제 고전 중에서도 어떤 불경이라든지 또 성경이라든지 이런 어떤 우리 어떤 가치들이 담아 있는 것들이 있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한 분씩 대표적으로 이제 풀어 주십사 하고 이제 부탁을 드려서 이제 모시게 됐고, 그 전에 이제 오프닝 성격으로 저희들 넷이서 같이 어, 이제 고전과 이제 마음이라는 주제로 해서 함께 이렇게 노래도 부르고 학생들 대상으로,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참가 신청을 받으면서 현재 이제 대학생들이 갖고 있는 고민들에 대해서 저희가 또 수렴을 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고민들을 이 네 분이 함께 지혜를 모아서 또 함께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그런 이제 토크쇼 같은 네, 형식으로 저희가 꾸며봤습니다.
어.
네.
가신 분들이 마음의 힐링을 얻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각기 다른 종교가 대화합을 이루는 것 자체가, 중창단도 만들고 하는 것 자체가 해외에서 연구 대상일 것 같아요.
네, 네.
다른 나라에서.
네, 그렇죠. 아마 그 곰곰이 생각해 보면 어떤 나라든지 다 주도된 나, 종교가 있어요. 미국 그러면 기독교, 뭐 이태리 그러면 가톨릭, 뭐 인도 그러면 힌두교.
네.
그래서 거의 팔, 구십 퍼센트를 이렇게 주도하고 있는 종교가 하나씩 갖고 있거든요. 근데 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다양한 종교가 공존한 나라가 세계에 없, 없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공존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의 비슷한 어떤 그 규모와 어떤 그 문화를 서로가 이렇게 교감하면서 하는 나라가 없는데, 이것은 세계 사람들이 볼 때는 굉장히 놀라운 현상이거든요.
오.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이렇게 익숙하지만, 예, 그 사람들이 볼 때는 거의 기절초풍할 일이에요.
네.
이렇게 다른 종교인들이 함께 모여 노래를 하고 같이 이렇게 성직자들이 모여서 이렇게 토크쇼를 진행한다는 것은 굉장히 그분들한테는 자극이 되고 좋은 충격이 되고 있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일례로 뭐 부처님 오신 날 신부님이 절에 가기도 하고, 성탄절에 또 스님이 교회에 가기도 하고 성당에 가기도 하고, 상상도 못하는 일이잖아요.
그치, 이제, 이제, 어, 이게 꼭 종교 간에 이제 종교 안에서만의 교류는 음. 뭐 자체적으로도 또 이루어졌던 부분이 있는데, 이제 저희는 이제 그 종교 안에서의 교류만 목적으로 한 것은 아니고, 이제 많은 분, 모든 분을, 모든 분을 뵈야 하니까 그런 면들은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어, 저희가 봉사도 같이 가고 이런 것까지 실천을 하는 것은 아마 저희가 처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음.
음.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부수적인 저희들의 어떤 그 기대는 그동안에 종교인이었다가 종교를 믿지 않거나 아예 종교에 관심 없던 사람들이 저희를 통해서 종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동기를 부여하고 있다는 걸 저희들이 굉장히 아주 소중한 그런 저희들의 가치로 보, 보고 있어요.
음, 음. 네.
음.
네.
그러면은 출산율도 지금 저하가 심각한데, 어, 불교 신자라든지 성도들이 좀 늘어나야 되는데 동시에 어느 종교를 택하든지 자유입니까, 그거는? 이왕이면은 기독교로 좀 많이 왔으면 좋겠다.
네.
서로 바람은 다를 거 아니에요, 다.
근데 원래 믿음이 자유여가지고요.
네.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종교성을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스스로를 어, 좀 더 풍성하게 하고 삶 속에서 얻어지는 많은 어려움들을 어떻게 성숙된 자세로 해결할까라는 답을 각자의 종교들 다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들이 모습을 통해서 그 종교성을 또 많은 분들이 한번 다시 되돌아보셨으면 좋겠고, 또 각자의 종교들에 대해서 더 저희들을 다 같이 이렇게 만나시면서 뭐 옆, 다른 종교를 믿어볼까 이런 차원의 문제보다는 당신의 종교에 대해서도 훨씬 더 아, 이런 이야기들은 불교에서 했지만 당신의 종교에서도 참 빛이 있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바라봐 주셔서 오히려 또 종교인분 자기 종교성이 깊어지고 음.
음.
종교에 대해서 목사님 말씀대로 조금 한 발짝 떨어져 계셨던 분들에게는 그래 종교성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길을 같이 공유하고 있어서 어디로 가냐 뭐 이제 여기서 이걸 따져서 뭐 하겠습니까?
음. 음.
제 경험 중에 하나 이런 에피소드가 있어요.
<laughs>
제가 불교 절에 가서 한번 크리스마스 성탄절에 예수님의 탄생 의미에 대해서 불자분들에게 강연했는데 끝나고 나서 어떤 불자분이 오시더니 그러시더라고요.
음. 네.
아니 목사님, 목사님 같은 분만 계시면 제가 교회를 떠나지 않았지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laughs> 그랬는데 예, 저희가 감으로 말미암아서 다른 종교에 갖고 있었던 그 편견, 어떤 어떤 여러 가지 오해들 음.
음.
이런 것들을 풀어주는 것도 저희들을 통해서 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음.
네.
혹시라도 그러면 네 분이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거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거나 다른 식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없으셨습니까?
저는 없었습니다.
어.
저도 없었습니다.
네, 저도 저희 교단에서 좋아.
근데 개신교는 조금 다르죠.
네.
개신교는 어, 다른 종교에 대한 그 좀 여러 가지 그 오해와 편견이 많이 있는 그런 문화가 있어가지고 제가 종교 간의 대화 이런 화합 이런 운동을 함께 하는 걸 모습을 보면 마치 제 저의 그 신앙을 의심하거나
음.
음.
저희 목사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서 인터넷에 서로 자기네끼리 싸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그럴 수 있죠. 네. 음.
댓글로 저를 놓고 그런 거를 저는 많이 경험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런데 그래도 많이 우리 개신교도 이제 많이 변하고 있다. 또 방송의 힘이 있어서요. 또 그분들도 나름대로 이제 상식적인 어떤 그 마음의 자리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저희는 네 분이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이 참 보기 좋고요.
자, 이제 시간이 짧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스님께서 음, 앞으로 중창단 만남을 통해서 많은 또 국민들과 만날 텐데 어디까지 궁극적으로 생각하고 있는지도 궁금해요.
저희는 이제 뭐 만남은 끝이 없는 거니까 음. 어느 곳이든 저희가 함께 위로하고 공감할 수 있는 곳이면 저희가 힘 닿는 한은 같이 찾아뵙고 또 같이 마음을 나눌 생각을 갖고요. 그것이 이제 어, 대한민국이라는 틀을 또 벗어나서도 저희가 항상 우리 목사님의 꿈이신 어, 유엔과 노벨 평화상을 받아보자라고 하는 예, 이 꿈을 저희가 또 같이 다 나눠 갖기로 했기 때문에 그만큼 저희가 선한 어, 행동을 많이 하고 활동을 많이 하면서 꼭 방송이 아니더라도 저희들이 더 많은 곳에서 함께 위로하고 공감받는 그러한 일들을 더 많이 앞으로 하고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좋습니다. 음, 음. 어우, 중요합니다. 어, 세상살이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네 분이 이렇게 종교 화합도 이끌어내시고 잘 지내는 모습, 그리고 좋은 말씀 통해서 그분들을 따뜻하고 행복하게 좀 보듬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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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클릭 이사람 가정의 달 맞이해서 특집으로 한 시간 마련했는데요. 음, 오월 가정의 달만큼은 음, 소중한 분들과 고마운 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